지금까지 없던 새로운 시작. 영초 역세권의 시작. 더 이상 가까울 수 없는 단 하나의 자리. 주엽역 바로 위. 영초 역세권. 공실걱정 제로. 투자 순위는 영순위. 이십만 임대 수요와 주엽역 유동인구를 동시에.
엘리베이터로 주엽역이 바로 연결되는 완벽한 교통 환경. 주엽역과 바로 연결되는 지하 사 층 상업시설. 리얼 영초 역세권. 에너제틱한 유동인구 활성화 중심지역. 지상에서 지하 일 층 상업시설로 연결되는 전용 에스컬레이터. 오피스텔과 상업시설의 밸런스로 공실률 걱정 제로. 삶의 가치와 프리미엄이 올라가는 이곳. 난 주엽역 바로 위에 산다. 주엽역 삼부르네상스.
서울 서부권과 경기 서부권을 연결하는 일산 서구. 그 중심에 주엽역 삼부르네상스가 들어섭니다. 킨텍스, 일산 테크노밸리, 씨제이 라이브시티와 방송영상 컨텐츠밸리로 이어지는 복합문화 관광벨트 중심 입지. 자유로와 제이 자유로, 강변북로 등 고속국도와 삼 호선 주엽역, 인천 이 호선 연장선 계획과 지티엑스 킨텍스역 개통 예정으로 강남까지 이십 분대의 쾌속교통 인프라는 물론 현대백화점, 호수공원, 이마트타운 등 편리한 주변 인프라와 이십만 고소득 임대 수요로 그 가치가 더욱 기대됩니다.
주엽역 삼부르네상스는 주엽역 사거리 위치에 지하 육, 칠 층, 지상 십, 십일 층 두 개 동 총 오백오십일 실 랜드마크 규모의 영초 역세권 주상복합시설로 준공될 예정이며, 주엽역에서 바로 연결되는 지하 사 층 상가시설과 지상에서 전용 에스컬레이터로 연결되는 지하 일 층 상가 설계, 그리고 지상 일 층부터 삼 층까지는 유명 브랜드와 전략 엠디로 집객 파워를 극대화한 상가시설로 구성되며, 방송영상 콘텐츠밸리, 씨제이 라이브시티, 일산 테크노밸리, 장항 택지지구 개발 등 넘치는 고정배후 임대 수요로 성공적인 상가 투자를 이루어드립니다.
또한 선호도 높은 전용 십삼에서 사십구 제곱미터의 소형으로 설계되는 오피스텔은 수납 공간을 최대한 늘린 공간과 활용도를 극대화한 full furnished 시스템, full 빌트인 가전 가구와 합리적인 분양 가격으로 삶의 가치와 프리미엄을 올려드립니다.
영초 역세권 입지, 일산 최고의 쾌속 교통 인프라, 풍부한 고소득 고정배후 임대 수요, 그리고 지역개발 프리미엄까지. 내려가면 전철역, 오르는 건 수익률. 주엽역 위에서 모든 프리미엄을 누리십시오.
이보다 가까울 순 없다. 주엽역 바로 위에서 누리는 초특급 프리미엄. 내려가면 전철역, 오르는 건 수익률. 주거와 투자를 위한 완벽한 선택. 주엽역 삼부르네상스.